예, 샴푸 중화하고 샴푸하고 나온 모습입니다. 22mm하고 24mm로 winding 했습니다. 완전 건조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 샴푸하고 나와서 모발 진단을 해보니까 예, 물이 닿아서 친수성 곱슬입니다. 거기에 탈색도 5번 이상 했었고 또 블랙으로 덮었던 모발입니다. 그러니까 손상이 많겠죠. 아쿠아 프로틴 A로 예, 일단 먼저 10분 도포해서 10분 방치한 후에 피카 펌을 가지고 예, 디지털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쿠아 프로틴 A 10분 방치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네, 자, 건강한 부분에는 TT하고 아쿠아 프로틴 A로 믹스해서 도포를 할 거고요. 예, 여기 탈색이 여러 번 돼 있었던 이 부분은 N과 아쿠아 프로틴 A를 믹스해서 도포하겠습니다. 일단 손상이 된 부분을 먼저 N과 아쿠아 프로틴 A를 믹스한 거를 먼저 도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모근에 가까운 데는 TT하고 아쿠아 프로틴 A를 믹스한 거를 먼저 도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10분 방치하겠습니다. 네, TT하고 N으로 해서 10분 예, 연화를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N과 아쿠아프로틴, 케라틴 파워하고 오일을 가지고 믹스해서 네, 다시 2차 연화 들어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원터치로 도포하겠습니다. 자, 앞전에 도포했던 펌제를 걷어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재도포합니다. 신선한 약으로 네, 재도포합니다. 이렇게 해서 5분 방치 후에 예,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깨끗이 한 다음에 클리닉하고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입니다. 더블로 예, 자, 9mm로 하나, 둘, 셋, 3초예요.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옆으로 빼주세요. 이 상태에서 더블입니다. 자, 13mm를 가지고 그대로 예, 위에서 아래로 놓으시고요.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세 번, 하나, 둘, 셋 해서 옆으로 빼기 하시면 더블로 뿌리가 삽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피카는 길어요. 길기 때문에 예, 슬라이스도 예, 섹션도 넓게 뜨세요. 길게. 자, 9mm 들어갑니다. 자, 3초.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세 번. 글러브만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옆으로 빼기. 이 상태에서 13mm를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놓으시고요. 자, 3초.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시면 네, 더블로 해서 뿌리가 확실히 삽니다. 네. 네, 지금 파마종이 3개를 겹치셔서 디지털 12분 끝나고 나서 연예인 펌기를 가지고 한 번씩 또 이렇게 찝어줍니다. 이렇게 5초씩만 찝어주시면 또 균일한 릿지가 생기겠죠. 네, 이렇게 파지에 파마종이 3장을 겹쳐서 연예인 펌기를 5초씩만 찝어주세요. 그러면 균일한 릿지가 생깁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샴푸 중화하고 샴푸하고 나온 모습입니다. 22mm하고 24mm로 winding 했습니다. 완전 건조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연예인 덮개를 가지고 5초씩만 찝어주시면 더 균일한 릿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누르시고요. 자, 또 5. 다시 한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누르시고, 네, 조금만 더 찝어줘도 될 것 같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직펌입니다. 직펌에서 하신 다음에 연예인 덮개를 가지고 네, 이렇게 찝어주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찝어주시면 훨씬 더 컬이 강하게 생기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계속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찝어보겠습니다. 네, 피카에 있는 그 시스테인 H 건강모 펌제를 가지고 직펌을 해봤어요. 그리고 직펌에다가 그 케라틴 파워하고 케라틴 핫 오일을 넣어서 했습니다. 하고 위에 보시면 덮개 아이롱을 가지고 찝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균일한 릿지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볼륨감이. 네, 원장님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를 이렇게 감싸세요.
그러고 나서 연예인 펌기, 덮개 연예인 펌기로 5초씩만 찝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균일한 릿지가 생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여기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감싸고 연예인 덮개를 꼭 찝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계속해서 네, 찝어주시면 균일한 릿지에 탄력 있는 웨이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덮개 연예인 덮개를 사용하겠습니다.